제삼십팔 대 타코마 한인회 조승주 회장 박흥렬 이사장 취임식과 한인의 밤 워싱턴주 노래자랑대회가 십사 일 저녁 다섯 시부터 타코마 새생명교회에서 열렸습니다. 총영사관의 윤창식 영사, 시애틀 페더럴웨이 한인회장과 각 한인단체장, 그리고 피어스 카운티에서도 참석해 성대하게 열린 취임식에서 조승주 회장과 박흥렬 이사장은 화합의 장을 이끌어가는 한인회가 될 것을 강조했습니다. 또한 제임스 양 전 회장의 공로패를 이사장으로 애쓴 조승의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. 이 부에 열린 노래자랑에서는 금상의 바다새를 부른 배영의, 은상의 고해를 부른 하승환, 동상의 정은진, 장려상의 변상균, 인기상의 양태욱, 특별상의 추두환이 영예의 수상을 했습니다.
여러분들의 사랑과 성원으로 아, 저희 타코마 한인회가 쑥쑥 잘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그런 아, 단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워싱턴 또 우리 교민들과 함께 이렇게 기쁜 민속놀이 겸 또 노래자랑 겸 이런 기쁜 행사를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이날 이렇게 우리 타코마 한인회 회장 조승주 회장과 또 전임 회장의 이임식도 있고 또 이제 이사장 또 이임식도 있고 그래서 아주 기쁜 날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. 민속의 날을 통해서 우리 교민들이 더욱더 하나가 됐으면 좋겠고 또 청양이라고 하는 이 양떼와 같이 순수하고도 또 그렇게 진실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.